사랑하는 한남교회 교회 여러분, 오늘은 성령 강림 후 18번째 주일이며 창조절 6번째 주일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6장 25절에서 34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새번역 성경으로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목숨을 부지하려고 무엇을 먹을까 또는 무엇을 마실까 걱정하지 말고 몸을 감싸려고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 말아라. 목숨이 음식보다 소중하지 아니하냐? 몸이 옷보다 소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아라. 씨를 뿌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곳간에 모아들이지도 않으나 너희의 하늘 아버지께서 그것들을 먹이신다. 너희는 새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 가운데서 누가 걱정을 해서 자기 수명을 한순간인들 늘릴 수 있느냐? 어찌하여 너희는 옷 걱정을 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살펴보아라. 수고도 하지 않고 길쌈도 하지 않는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온갖 영화로 차려입은 솔로몬도 이 꽃 하나와 같이 잘 입지는 못하였다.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들어갈 들풀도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들을 입히시지 않겠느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그러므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고 걱정하지 말아라. 이 모든 것은 모두 이방 사람들이 구하는 것이요 너희의 하늘 아버지께서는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필요하다는 것을 아신다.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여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실 것이다. 그러므로 내일 일을 걱정하지 말아라. 내일 걱정은 내일이 맡아서 할 것이다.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에 겪는 것으로 족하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을 통해서 염려와 불안에 저항하는 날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지난주에는 월터 브루그만과 함께하는 종교개혁의 달 첫 번째 주제로 안식일과 첫 번째 계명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눴습니다. 요점을 간단히 말씀드리면 네 번째 계명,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는 계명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이어주는 징검다리 역할을 하는 계명이라는 것입니다. 이 계명을 주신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이집트의 강제노동 시스템에서 해방시켜 주셨듯이 신자유주의 상품 소비 시스템에서 쉼없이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안식일을 통하여 자유를 주실 것입니다.
성경에서 죄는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좁은 차원의 개념이 아닙니다. 성경에서 죄는 관계의 단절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과 단절된 삶, 이웃과 단절된 삶, 자연과 단절된 삶, 자신과 단절된 삶입니다. 이런 현실을 깨닫고 분열된 관계를 회복하겠다고 결단하고 돌이키는 것이 회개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율법의 의미는 이렇습니다. 회개의 길로 들어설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하셨고 그것을 받아들일 것인지 아닌지는 각자의 몫으로 남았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쉼 없는 시스템에서 쉼 있는 시스템으로 들어가려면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고 하는 방법을 제시하신 것이고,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킬 것인지 아닐지는 인간의 몫으로 남겨주셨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구원하시는 방식은 일방적인 은혜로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에 대한 응답을 요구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을 이미 베푸셨지만 그에게로 나와 수고하고 무거운 짐 대신에 그가 지어주는 십자가를 지고자 결단하는 이들만이 십자가 사랑으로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안식일은 하나님께서 이미 복 주신 날이요, 그 복을 누리고 안 누리고는 각자의 결단인 것입니다. 회개는 돌아섬입니다. 유턴. 그것은 낡은 생각, 낡은 생활로 인해 단절된 관계들을 새롭게 회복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례적으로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평생에 걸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은 목표를 향해서 우리의 생일 다할 때까지 가는 다름박질인 것입니다. 안식일을 지키라는 말씀은 단지 주일 성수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안식일의 정신, 본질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일 예배만 드렸다고 나는 안식일을 다 지켰다고 해서도 안 되고, 주일 성수를 하지도 않으면서 나는 안식일 정신으로 산다고 해도 안 됩니다. 이 둘은 상호 보완적입니다. 엿새 동안 일상에서 안식일법에 따른 삶을 살아가고 하루는 주님 앞에 나와 재충전해야 합니다. 이스라엘에게 안식일은 거룩하게 지키는 것, 그것은 그날만의 일이 아니었습니다. 출애굽 이후 파라오의 강제노동 시스템과는 전혀 다른 야훼 하나님의 쉼의 시스템을 매일매일 살아가는 것이었던 것처럼 주일 성수와 일상의 삶은 불가분의 관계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안식일을 지킨다는 의미는 일상을 안식일의 정신으로 살아간다는 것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알랭 드 보통은 문학과 철학, 역사, 종교, 예술을 아우르며 일상의 가치를 발견하는 에세이 불안에서 인간이 왜 불안해하는지에 대해 이렇게 분석합니다. 모든 불안은 사랑의 결핍으로부터 시작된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높은 지위에 있으면 많은 이들로부터 사랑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해서 부와 명예를 얻기 위해서 힘쓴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얻은 사람들은 세상의 관심이 자기에게 집중된 것을 보고 즐거움을 느낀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마음이 곧 속물근성이라고 하는 것을 알기 때문에 곧 불편해지고 그런 불편함이 존재하지 않는 그 이상의 것을 기대하지만 자신의 능력으로는 도저히 그것에 이르지 못한다는 것을 마침내 알게 되어서 모든 것이 불확실성 속에 빠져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의 결핍을 현대사회가 요구하는 부와 명예로 채우려는 보통의 인간은 불안에서 빠져나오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불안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현대사회가 요구하는 부와 명예를 갖지 못했을지라도 다양한 사람들이 자신을 인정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인식하면 불안으로부터 탈출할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 책을 읽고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최소한 나를 인정해주고 소중하게 여기는 가족이 있고 친구들이 있으며 또 나름 목사로 인정해주는 교인들이 있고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께서 나를 그분의 자녀로 인정해 주시는데 무엇이 두렵고 불안할까 하는 생각입니다. 파라오는 세상의 모든 부와 권력을 지녔으며 신의 대리자로 절대 권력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알랭 드 보통의 통찰대로 불확실성 속에 빠지고 그 불안을 채우고자 끊임없이 착취하는 강제노동을 통해서 자기의 욕구를 채우려고 합니다. 하지만 파라오는 권력의 정점에 있었지만 끝없이 불안해하는 존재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신의 부와 권력을 위협하는 기근을 피하려고 끊임없는 강제노역으로 곡물 창고를 짓고 빈 곳간을 채우기 위해서 노예들에게 가혹한 빈곤을 강요하고 노동과 생산을 요구했습니다. 그리고 죽음 이후의 세상에 대한 불안은 자기의 무덤인 피라미드를 만드는 강제노역을 일상화했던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파라오의 불안에서 시작된 것입니다.
이런 이집트의 강제노동 시스템에 대한 대안이 바로 출애굽 사건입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은 십계명을 주실 때에 나는 너를 이집트 땅 곧 내가 종으로 지냈던 집에서 이끌어낸 분으로 선언하셨고, 이 선언은 이집트의 파라오를 기억하게 했던 것입니다. 그 기억을 통하여 다시는 노예적인 삶으로 돌아가지 않겠다는 결의를 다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부터는 야훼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모든 것을 좌지우지 하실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인지 모르지만 백성들은 일제히 응답하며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다 행하리이다 결단을 하는 것입니다. 여호와가 무엇을 요구하실지 알 수 없지만 파라오가 요구하는 것보다는 나을 것이라고 하는 믿음은 그들을 광야로 이끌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계명을 주시고자 했을 때에도 이집트의 착취를 정당화하는 법보다는 나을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겠습니다 라고 대답한 것입니다. 안식일법은 파라오의 불안이 지배하는 사이클을 깨트리는 법이었습니다. 오로지 신만 존재하던 이집트의 악법과는 다르게 이웃이라는 존재, 또 이웃 중에서도 사회적인 약자로서 언제든지 자신들이 경험했던 노예 생활로 전락할 수 있는 이웃을 배려하는 법이 안식일법에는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안식일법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하는 이 부연 설명에는 이집트에는 없는 법이 포함되므로 파라오의 불안이 지배하는 사이클을 깨뜨린 것입니다. 안식일, 쉼을 통해서 얻는 힘은 생산이 아니라 이웃을 위해서 사용되었고 이웃과 더불어 살아감으로 학대를 일삼던 시스템에서 벗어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창세기 하나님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일 중독에 걸리신 분도 아니시고 자신이 창조한 세계를 바라보며 불안해하시는 분도 아니시고 평화롭게 쉬실 줄 아는 분이셨습니다. 이런 쉼의 삶을 주시기 위해 안식의 날을 복주신 것입니다. 파라오를 따라 사는 삶과 야훼를 따라 사는 삶은 전혀 다른 삶의 양태로 나타납니다. 만일 여러분이 여전히 파라오를 닮은 신자유주의 시스템에 길들여져서 살고자 한다면 파라오의 시스템이 주는 암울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파라오는 불안을 주지만 하나님께서는 쉼과 안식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파라오는 죽음의 시스템을 가져오지만 하나님께서는 생명의 시스템을 가져오시는 분이십니다.
파라오는 이웃을 상품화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웃과의 관계성을 회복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안식일법을 통하여 너희가 안식일을 지키면 학대를 일삼는 시스템으로부터 떠날 수 있을 것이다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안식일법을 통하여 오늘 우리들에게도 생산과 소비에만 몰두하는 파라오의 판박이처럼 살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마태복음의 말씀을 보십시오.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염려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런 염려는 이방인들의 염려라고 명토박습니다. 이런 이방인들의 염려가 곧 파라오의 염려요 불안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런 모든 이방인의 염려에서 벗어나라고 하십니다. 공중의 새를 살피시고 들의 백합화, 들풀도 입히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더 소중하게 생각하고 계시니 그런 것에 매몰되지 말고 큰 것을 구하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큰 것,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의 나라와 그의 의입니다. 먹을 것과 마실 것과 입을 것에 연연하며 사는 이들의 삶은 염려와 불안과 온갖 두려움에 빠져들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이들에게는 안식이 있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큰 뜻을 품은 이들, 그 큰 뜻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일입니다. 그것이 자신들의 힘만으로는 이루어질 수 없다는 것을 압니다. 그래서 불안한 것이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을 알기에 두려움 없이 큰 일을 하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안식일은 세상의 온갖 염려와 불안에 저항하는 날입니다. 동시에 재충전의 날이요 대안의 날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어떤 결핍도 없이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인간의 역사는 이 결핍을 채우면서 발전해왔고 개인들도 다르지 않습니다. 하지만 결핍을 인식하는 것과 불안과 두려움, 염려에 빠져 살아가는 것은 전혀 다른 차원입니다. 지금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도 될까? 끊임없이 의심하게 하는 세상에서 살고 있습니다. 이런 의심은 우리에게 안식의 삶을 앗아갑니다. 끝없는 경쟁으로 우리들을 내몰며 각자 도생의 삶을 살아가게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신 법은 경쟁의 법이 아니라 더불어 삶의 법입니다. 어떤 법을 따라 살아갈지는 우리의 선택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법을 따라 살아가시길 원하지만 그 선택은 각자의 몫으로 남겨두셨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은 지혜로운 선택을 하신 분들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강요하는 온갖 염려와 불안을 극복하는 길, 그것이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는 말씀에 있음을 깊이 새기시길 바랍니다. 아멘. 함께 말씀을 기억하면서 거듭기도 드리겠습니다. 쉼을 잃어버린 시대, 온갖 염려와 근심 걱정에 빠져 살아가는 이 시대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을 믿는 이들이 이러한 세상 풍조를 거스르는 출애굽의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그렇게 살고자 하는 이들에게 은총을 내려주셔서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의 풍성함을 누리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이 교회가 주님께서 주시는 안식의 기쁨을 풍성하게 누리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라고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